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고신대학교에서 신학을 가르치고 있는 송영목 교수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경의 바다와 산 그리고 부산에 대해서 강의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의 바다에 대해서 사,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라고 부릅니다. 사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신 배경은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는 가로 십이 킬로미터, 세로 이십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어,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 근처에 오십 명이 살던 마을, 그런 마을이 약 이백 개 정도 이상 될 정도로 갈릴리 바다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비옥한 지역이었습니다. 마가복음에 보시면 바다라는 말이 열일곱 번 등장합니다. 그리고 바다에 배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배도 역시 열일곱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바다에서 많은 무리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군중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가르치셨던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적어도 일곱 명은 어부 출신이었습니다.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등등 일곱 명의 어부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갈릴리 바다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배경이라면 사도행전의 배경은 지중해였습니다. 여러분, 지중해라는 말은 유럽과 아프리카 사이에 있는 바다, 유럽 땅과 아프리카 땅 사이에 있는 바다, 그것이 지중해의 원래 뜻입니다. 지중해는 유럽 그리고 아프리카 그리고 오른쪽에는 중동, 이스라엘을 포함한 중동의 한가운데 있는 거대한 바다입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후에 바울은 지중해에 배를 타고 다니면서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지중해 안에 있는 섬에서도 전도했습니다. 바울이 세 번에 걸친 지중해 연안 지역의 선교를 마치고 로마의 황제에게 재판을 받으러 갈 때 역시 바다를 건너가야만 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갔다가 그 당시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되었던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어, 축구의 도시 바르셀로나 남쪽으로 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지중해의 발코니라고 불리는 타라코가 나옵니다. 이 타라코 도시에 어, 바울의 어, 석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바울이라는 글자가 바울의 상에 새겨져 있습니다. 바울의 활동 무대는 갈릴리가 아니라 지중해였습니다. 지중해 전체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삶을 바쳤던 위대한 사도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배경은 에게해와 밧모섬입니다. 에게해는 지중해 중에서도 그리스와 터키 사이에 있는 바다입니다. 그 근처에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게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된 상태에서 편지를 썼습니다. 섬에 유배된 상태에서 쓴 편지, 바로 사도 요한이 썼던 요한계시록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보시면은 바다에서 머리가 일곱 개 달린 짐승이 나옵니다. 그 짐승은 뿔도 열 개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이 악한 짐승이 크리스찬들을 박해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교회를 지키시고 보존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제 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바다, 한 쌍이죠. 이제 산을 살펴봅니다. 노아가 홍수 이후에 방주에서 내렸는데 바로 아라랏산에 도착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서 제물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라랏산, 모리아 산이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산들보다도 더 중요한 산이 바로 구약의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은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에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던 산이 바로 시내산입니다. 그리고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 불은 붙어 있지만은 나무가 완전히 타버리지 않습니다. 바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셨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신약 시대에는 어, 시내산이 아니라 시온산, 즉 예루살렘이 중요합니다. 구약의 다윗 왕은 이방 여부스 족속이 살던 예루살렘을 정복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이 시온산이 됩니다. 시온산은 거룩한 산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예루살렘 성전이 솔로몬 왕 때 건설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시면 저 시온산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받은 사람 전체를 상징하는 십사만 사천 명과 함께 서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산은 성전이 서 있던 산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과 함께 세상을 통치하는 장소입니다. 자, 이제 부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 부산을 아주 잘 알고 있는 중고등부 학생들이죠. 부산 할 때 부는 솥뚜껑 모양을 가리킵니다. 산은 말 그대로 외산입니다. 솥뚜껑 모양의 산이 바로 부산의 뜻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부산항은 본격적으로 개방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 교류의 중심지가 되었고 또 외세의 침입을 많이 받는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천팔백구십일 년에 오스트레일리아 선교사들이 유교 문화가 가득했던 이 부산과 경남에 와서 복음을 전가했습니다. 여자들에게도 교육을 시켰고 그래서 일신여학교 같은 학교가 설립되었죠. 그리고 병원도 호주 선교사들이 설립했습니다. 교회당도 건축하여 교회도 설립했습니다. 호주 선교사들의 헌신적인 선교사역 덕분에 부산과 경남이 복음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부산에는 금정산, 황령산, 봉래산 등등 산이 많이 있습니다. 구덕산도 있고요, 승학산도 있고 장산도 어, 있습니다. 부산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어, 도시 맞습니다. 그런데 어, 부산 근교 김해에 무척산이 있습니다. 무척산은 칠백이 미터의 높이를 자랑하는 높은 산입니다. 그 산에 무척산 기도원이 있습니다. 바로 고신대학교 경건훈련원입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부산과 경남에 있던 신앙의 선배들이 저 무척산 기도원에 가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여 신앙의 절개를 지켰던 역사적으로 중요한 장소가 바로 무척산 기도원입니다. 여러분께서도 고신대에 입학하신다면 함께 저 무척산 기도원에 올라가서 육체적으로 등산하여 강건함을 누리고 또 천지 그 연못을 바라보면서 정서적인 힐링도 누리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영적인 충만함도 함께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께서 고신대 신학, 신학과 그리고 고신대학에 입학하신다면 저 아름다운 산에 함께 가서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인 힐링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저 산을 올라서 하나님을 만나는 또 하나님께 부르짖는 귀한 은혜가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산과 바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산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시고 말씀하시는 곳, 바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도 바울이 바다, 바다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한 중요한 장소입니다. 부산은 바로 동북아시아의 선교의 중심지, 허브로서 복음을 널리 널리 증거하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장소입니다. 그 한중간에 고신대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 입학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